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하나라는 겁니다.
네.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페이크 뉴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언론은 거짓 보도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종편 방송에 나오는 패널들이 대부분이 삼분의 이가 좌파 성향의 패널들입니다. 그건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우파 성향의 패널이 가는데 우파 성향의 패널들은 속에 있는 얘기를 못합니다. 이유는 왜일까요? 바로 그렇습니다. 잘립니다. 속된 말로 하면은. 여러분 요즘 지금 방송에서 잘, 안, 잘 방송을 요즘 종편을 잘 안 보시겠지만 화가 나서 종편을 잘 보시면은 우파 성향의 패널들이 얼굴이 안 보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근자의 패널들 얼굴이 많이 바뀌었죠.
네.
우파 성향의 발언을 했던 인사들은 전부 다 정리되었습니다. 그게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끊임없이 그들은 보수를 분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삼 일 밤을 꼬박 새웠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한복판은 어딥니까? 서울입니다. 서울의 한복판은 어딥니까? 강남입니다. 강남의 한복판은 어딥니까? 박근혜 대통령 사저가 있는 삼성동입니다. 첫째 밤 이상 없었습니다. 둘째 밤 이상 없었습니다. 대통령께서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러 가는 새벽에 그곳에는 백삼십여 장의 삐라가 뿌려졌습니다. 그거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